그 다음에 가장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, 자, 여기서 쓰면 안 되는 거 하나 있습니다. 도전적인 목표라고 얘기를 했을 때 쓰면 안 되는 거 다이어트. 이거 생각보다 많이 쓰세요. 생각보다 많이 쓰세요. 왜냐하면 자기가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으면은 결과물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많이 쓰시는데 이거는 안 됩니다. 가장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성취한 구체적인 경험, 행동, 성과 등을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자, 여기에서 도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왜 나에게는 이것이 도전이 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거죠. 원래 목표가 있었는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것들이든 간에 목표를 세우고 살아갑니다. 그래서 원래 목표가 있었는데 목표의 결과물보다 보다 더 높은 목표를 잡은 거예요. 그게 나한테는 도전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도전적인 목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내가 원래 목표한 것보다 더 높은 목표를 세웠다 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성취한 구체적인 경험, 성취를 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? 이 더 높은 목표를 달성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든 상관은 없지만은 반드시 이 플롯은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도전을 했다. 근데 그 목표는 내가 결과물보다 더 높은 목표를 잡았다. 거기에 대한 이유는 왜? 그리고 그것을 나는 어떤 방법으로 달성했다 라는 것을 쓰는 것이 바로 이 자소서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는 것이죠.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